이 위치에 이런 땅을 3천 정도에 구입할 수 있다면 눈여겨보실만 한 거 아닌가요? 소재지는 경남 거제시 4,600만원 정도 됩니다. 잠재적 가치가 있는 물건이라 부동산에 대한 새로운 가치를 알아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. 이 물건이 경매가 아니었다면 토지의 가격은 시세대로 1억 정도 거래가 되었을 거라는 이야기입니다. 걸어서 웬만한 편의시설은 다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주변의 주택처럼 다세대나 빌라로 올리시면 되고요. 월세 받는 삶을 계시는 분께 추천합니다. 토지의 용적은 A종 일반 지역입니다. 저 앞에 도로폭은 6m 이상 됩니다. 주변의 주택처럼 다세대나 빌라로 올리시면 되고요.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제목 아래 버튼 클릭해주세요.